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금일 살펴볼 종목은 지놈앤컴퍼니라는 회사입니다. 자, 일단 무슨 회사인지 간단하게 보고 가실게요. 자, 우리 시총 어, 천구백억이고요. 유동주식이 천백만 주 정도 되네요. 제약으로 빠져있고, 음. 자, 그 다음에 주로 하는 일은 인체 마이크로바이옴을 기반으로 질병을 예방하고 치료할 수 있는 생물학적 제제 연구 및 개발 사업을 영위하고 있다라고 나와 있고요. 어, 이십일 년에는 미국 내 신공장 건립을 목적으로 자회사 리스트바이오를 설립을 하였다라고도 나와 있네요. 음. 자, 그럼 바이오 제약인데 자산, 매출을 봐야겠죠. 어, 일단은 매출이 좀 나오고 있긴 한데, 어, 그래도 많이 부족하고요. 어, 영업이익이나 당기순이익 당연히 적자가 날 수밖에 없죠. 어, 돈은 계속 쏟아붓는데 결과물이 없으니 대부분의 제약회사 바이오들이 이렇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부채 늘었고 다행히 자본이 뭐 엄청나게 줄진 않았네요. 어, 최근 들어 조금 줄긴 했는데 뭐 이 정도면 음, 괜찮다. 그리고 최대 주주 지분이 십사 퍼센트, 십사 퍼센트면 살짝 적긴 합니다. 어, 그래도 한 이십 퍼센트까지는 가야 될 거고, 어, 그 다음에 공시 같은 경우는 일단 뭐 유상증자나 그런 부분 없고, 이제 회사에 돈이 없어서 선택한 그런 부분은 아직까지는 없습니다. 어, 그래서 괜찮다. 현재까지는 괜찮다. 자, 그리고 차트를 보시면 이천십팔 년에 상장을 했고, 우리 팔천 원대에서 상장을 해서 그래도 구만 오천 원까지 갔었네요. 그죠? 어, 굉장한 상승을 이끌어줬습니다. 이거 지금 텐배거거든요. 음. 상장하자마자 거의 조정 없이 요 정도까지 갔으면 엄청난 힘으로 올린 겁니다. 물론 그만큼 돈이 많이 들어갔겠죠. 자, 그러고 나서 주가가 하락을 했는데, 자, 현재 가격대 만 삼천육백팔십 원. 그럼 뭐 고점 대비 대충 마이너스 팔십오 퍼센트가 나오네요. 그죠? 충분히 조정을 받았습니다. 마이너스 칠십, 음, 한 칠십오 정도에서, 어, 마이너스 한 팔십오 정도 사이면 보통 많이 빠졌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어, 그래서 이 종목도 일단 충분히 빠졌고, 자, 그럼 현재 최근 주가 흐름 어떻냐? 일단 이평선들 역배열로 들어갔고 이격도 계속 벌어지고 있고요. 내려오면서 일단 첫 구간에 한번 산 쏴줬죠. 어, 특히나 초반 구간에 어느 정도 지지를 받았다 생각되면은 사백사십팔 선을 근처로 해서 보통 바닥에서 한 번씩 뚫어줘요. 어, 요것 또한 내려오면서 이제 물량 체크하고 매집하는 과정이라고 볼 수 있고, 자, 현재 라인 일단 아직 하락이 멈추진 않았는데, 어, 요 자리에서 만약에 반등이 나오면 이제 쌍바닥, 어, 그러면 확실하게 요렇게 박스권 안으로 진입을 하게 되는 거겠죠. 음. 지금 자리를 보시란 이유는 아직 매수 타점은 오지 않았는데, 지금 보시면 일단 구름대 매물대 두꺼운 라인 부분은 지나갔고요. 구름대가 얇아지면서 우리 이평선들이 지금 거의 어, 지금 현재 주가 기준으로 캔들과 가까워지는 자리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매물대가 그렇게 그리 강력하진 않다. 두껍진 않다. 그래서 이런 종목들을 한번 튀면은 어, 또 급하게 올라갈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지금 요 바닥에서도 이십팔 퍼센트, 십이 퍼센트, 그 다음에 팔 퍼센트, 그죠? 삼 일 만에 그냥 뭐 사십, 오십 퍼센트의 주가를 이끌어낼 만큼의 힘이 있다. 거래량이 많이 실리지도 않았죠? 구십오만, 육십만, 오십사만. 앞에는 이백만 주가 터졌고요. 그죠? 이전에 텐배거 올라올 때도 사실상 거래량이 많진 않았어요. 보면은. 어, 이때는 뭐 워낙 관심이 없었기 때문에 그럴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추가 상장을 하고 시간 지나면서 어, 점점 음, 거래량이 실릴 거고요. 어, 지금 자리도 뭐 일반 평소 거래량을 봤을 때는 뭐 엄청 나쁘진 않다. 뭐 살짝 부족한 느낌은 없지 않아 있지만 어, 그래도 요 정도의 주가 흐름과 힘이면 저는 괜찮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자리에서 이제 스물스물 옆으로 박스권으로 횡보를 하다가 어, 요 핵심 이백이십사 일선을 뚫어주고 안착할 때 보십시오. 지금 앞에서 이백이십사 일선 못 뚫고 찌르고만 내려왔죠. 그러면은 이거 바닥에 있다가 한 번 더 찌를 거거든요. 음, 그러면 한 두 번에서 세 번 정도까지 건드릴 거예요. 그러면 세 번째나 네 번째부터 뚫어줄 확률이 높아요. 어, 아니면 빠르면 두 번째에서 뚫어줄 수도 있는 게 지금 백십일 선이랑 이백이십사 일선 이격도가 별로 안 크거든요. 한 십이 퍼센트? 어, 그러니까 하루 만에 뭐 이십 퍼센트 이상 급등으로도 충분히 뚫고 안착할 수 있는 자리라서 어, 지금부터 조금씩 살펴보시면 좋을 종목이지 않을까. 어, 이렇게 툭툭 치다가 올라갈 조짐이 보이면 이십일 선에 안착할 때 보십시오. 여기 앞에서도 이십일 선 올라갔다가 내려오고 확실하게 안착을 했잖아요. 여기 앞에서도 보시면 급등할 때 우리 아래에서 계속 툭툭 쳐요. 어, 뚫지 못하고 툭툭툭 치다가 이십일 선 안착하죠. 어, 그때부터 여기까지 올라갔고요. 그죠? 요만큼 올라갔고 내려왔다가 다시 이십일 선 안착하고 전고점 뚫어주니까 날아가고 요 자리에서 지지를 받죠. 그리고 또 날아가죠. 어. 그러니까 이십일 선 지지받는 자리, 그래서 또 잘 보셔야 돼요. 어. 지금 이십일 선이 요렇게 천천히 내려오고 있기 때문에 어, 얘가 이제 요렇게 타고 구름대 뚫어주고 안착하게 된다. 강하게 뚫어 올려서 장대 양봉 뚫고 안착을 하면은 이백이십사 일선 딱 손절가 잡고 어, 위에까지 먹는 겁니다. 이백이십사 일선에서 지금 사백사십팔 일선만 해도 거의 뭐 한 이십팔 퍼센트 가량 나오고요. 위에 좀 매물대 있는 데까지 좀 올라간다라고 보시면 어, 현재 주가 기준에서 안착하고 한 그래도 오십 퍼센트 나오네요. 그죠? 여기 삼십이 퍼센트, 팔십사 퍼센트니까 거의 오십 퍼센트까지도 나올 수도 있는 자리다. 어, 이렇게 바닥에서 좀 잡으면 좋은 종목이고요. 어, 지금 들어가지 말라고 하는 이유는 지금 이제 바닥이 상장했을 때 팔천백이십 원인데 최근에도 만 이천 원대. 어, 그러니까 여기서 뚫리면은 아래로 내려갈 수 있어요. 지금. 음, 내려갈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염두에 두셔야 돼서 미리 대응을 하셔야 되니까 지금 자리는 들어가지 마시고, 어, 지금 자리에서 주가가 어떻게 변화가 하는지, 얘가 박스권으로 움직이는지 또는 올라가려고 시동을 거는지 그런 부분을 체크하셨다가 안착하면은, 어, 들어가셔가지고 손절가 싹 잡고 기준 잡아 놓으시고 그리고 튀면 먹는 그런 전략으로 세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아마 요 라인 때 지금 저항 쳤던 라인 있죠. 어, 여기가 지금 요 이백이십사 일선 만나는 부분이기 때문에 안착만 하면은 분명히 요 밑에 라인은 강력한 지지 받을 수 있다라는 거. 그래서 쉽게 내려오진 않을 거거든요. 내려와도 완만하게 빠지거나 할 거니까, 어, 그런 매물대를 활용해서도 한번 투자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종목은 저도 관심 종목에 넣어 놓고 한번 체크를 하면서, 어, 중간중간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금일 지놈앤컴퍼니 종목 살펴봤고요. 자, 그럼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